2026년형 KGM 1000은 혁신과 성능, 그리고 기술의 정점을 담은 프리미엄 SUV로 한국 자동차 시장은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외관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하며 전면부의 와이드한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램프는 존재감을 더욱 강하게 드러낸다. 대담하면서도 절제된 라인은 차체 전체를 감싸며 크롬 악센트와 날렵한 캐릭터 라인은 고급스러운 감각을 더해준다. 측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21인치 알로이 휠은 대형 SUV로서의 강인함을 강조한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고급스러운 배지 디테일로 마무리되며 야간에도 한눈에 들어오는 인상을 완성한다. 실내로 들어서면 럭셔리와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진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안정감 있는 레이아웃을 제공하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는 완전 통합된 형태로 사용자 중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지원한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퀼팅 처리되어 있으며 1열과 2열 모두 통풍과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한다. 무드 조명은 실내 분위기를 감성적으로 연출하며 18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극장급 오디오 경험을 선사한다. 파워트레인은 고성능 3.5리터 트윈터보 V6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결합으로 총 시스템 출력은 500마력에 달하며 제로백은 약 4.8초에 불과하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토크를 배분하며 어떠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에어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더욱 향상시키며 고속주행 시 자동으로 차체를 낮춰 공기 저항을 줄이는 스마트한 기능도 제공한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레벨 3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하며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자동 주차 기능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제공된다. 360도 서라운드 뷰 모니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안전 기술도 강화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 KGM 1000은 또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친환경 소재를 다수 채택하였으며 재활용 가능 가죽, 식물성 내장재, 고효율 배터리 셀 등이 적용되었다. 전기 주행만으로도 약 80km를 달릴 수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가정용 충전기 기준 약 4시간 만에 완충이 가능하다. 최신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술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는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사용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거나 제어할 수 있다. 차량의 모든 좌석은 독립적으로 조절 가능한 전동 기능이 제공되며 리어 시트 승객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냉장고, 무선 충전 패드, 전용 테이블까지 탑재되어 있어 비즈니스 클래스에 버금가는 이동 경험을 제공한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800리터 이상이며 2열 시트를 접을 경우 1800리터 이상의 적재 공간이 확보된다.
또한 핸즈프리 전동 트렁크 기능은 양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다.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오프로드 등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드라이버의 스타일이나 환경에 따라 맞춤형 운전을 즐길 수 있다. 2026 KGM 1000은 단순한 SUV를 넘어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최고의 이동수단으로 완성되었으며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져 새로운 시대의 플래그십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다.